디지털 유로는 왜 실패할 수밖에 없을까요? 유럽의 디지털 유로는 씨비디씨의 한 종류입니다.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는 각국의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형태의 법정 화폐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쓰는 현금을 디지털로 찍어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이게 요즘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죠. 미국도 중국도 유럽도 전부 씨비디씨를 발행하거나 연구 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던질게요. 유럽이 추진하는 디지털 유로는 진짜 혁신일까요? 아니면 혁신인 척 하는 가짜 블록체인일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유럽이 추진하는 디지털 유로는 블록체인의 본질을 완전히 놓친 이름만 블록체인인 프로젝트입니다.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죠. 유럽 중앙, 중앙은행은 지금 디지털 유로를 열심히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혁신이 아니라 오히려 유럽의 금융 경쟁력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원래 정부나 중앙기관의 검열과 통제를 피하고 자유롭게 거래하기 위해 태어난 기술이에요. 처음 비트코인 등장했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비트코인은 정부의 허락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돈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만든 시스템이었죠. 그래서 반정부적 성격을 갖고 태어난 게 블록체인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유럽이 추진하는 디지털 유로는 이 개념과 완전히 정반대로 가고 있어요. 유럽 중앙은행이 발행하고 통제하는 프라이빗 블록체인에서만 거래를 허용할 계획이거든요. 여기서 프라이빗 블록체인이란 특정 정부나 기관, 즉 이씨비 유럽 중앙은행과 그 친구들만 노드를 돌리고 관리하는 블록체인을 말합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블록체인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은 탈중앙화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개방성이죠. 그런데 디지털 유로는 이 두 가지 특징을 모두 없애고 오히려 기존의 중앙집중식 금융 시스템을 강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건 블록체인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거죠. 그냥 조금 느리고 더 비효율, 비효율적인 데이터베이스일 뿐인 거예요. 유럽이 지금 이런 무의미한 프로젝트를 밀고 있는 거는, 굳이 밀고 있는 이유는 블록체인이 기존 금융을 위협하니까 우리도 블록체인을 하고 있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야말로 울며 겨자 먹기로 밀고 있는 프로젝트이죠. 더 심각한 건 유럽의 진짜 목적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디지털 유로의 진짜 목적은 블록체인 혁신이 아니라 바로 금융 감시입니다. 유럽 중앙은행은 씨비디씨를 통해서 모든 거래를 투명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권한을 얻으려고 하는데요. 개인이 어디에 돈을 쓰고 어떤 금융활동을 하는지 정부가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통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블록체인의 진정한 목적과 완전히 정반대에 위치합니다. 블록체인이 만들어진 이유는 정부가 개입하지 못하도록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자유로운 거래를 보장하기 위해서인데, 유럽은 오히려 디지털 유로를 통해서 금융을 철저히 감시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유럽은 지금 금융혁신의 경쟁에서 완전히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미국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미국은 씨비디씨를 강제로 밀지 않습니다. 대신 민간 기업들이 만든 multi-chain stable coin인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같은 민간 디지털 달러를 통해서 시장을 장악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죠. 이 스테이블 코인들은 특정 정부가 아니라 여러 나라의 다양한 블록체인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달러입니다. 지금 남미, 아시아, 아프리카 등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에서 사람들이 달러로 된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가치가 안정적이라서만이 아닙니다. 정부의 눈을 피해서 자유롭게 돈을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게 블록체인의 진짜 혁신이고 바로 미국이 민간의 힘을 빌려서 은근히 장려하고 있는 금융 전략이죠. 이렇게 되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은 민간 스테이블 코인이 주도하는 미국 중심의 글로벌 금융망으로 굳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유럽은 디지털 유로 같은 정부 주도 씨비디씨로 경쟁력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프라이버시가 없고 자유로운 거래가 불가능한 통제형 화폐로는 글로벌 시장에서 아무런 매력을 가질 수가 없겠죠. 유럽이 끝내 디지털 유로를 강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금융혁신과 창의성을 중시하는 젊은 세대와 스타트업들이 점점 유럽을 떠나서 미국이나 아시아로 향하겠죠. 싱가포르, 홍콩, 두바이 같은 금융 허브가 지금 블록체인과 웹쓰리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아시아는 민간 중심의 개방된 금융 생태계를 장려하는 반면 유럽은 오히려 금융 규제와 통제만 늘리고 있죠. 그 결과 장기적으로 유럽은 금융산업에서 뒤처지고 경제적인 역동성까지 잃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유럽이 밀고 있는 디지털 유로는 블록체인의 진정한 의미를 완전히 무시한 혁신도 없고 효용성도 없는 무의미한 프라이빗 블록체인입니다. 두 번째, 블록체인은 정부 통제를 벗어나서 자유로운 거래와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기술인데 유럽은 오히려 금융 감시와 통제를 위한 도구로 쓰고 있죠. 세 번째, 미국은 씨비디씨 대신 민간이 주도하는 multi-chain stable coin을 통해 진정한 글로벌 화폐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결국 유럽이 추진하는 디지털 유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고 오히려 유럽의 금융 경쟁력을 떨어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금융 혁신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 사실을 정확히 이해하고 대비해야 하겠죠.
이게 지금 금융과 블록체인을 둘러싼 세계적인 경쟁에서, 글로벌 경쟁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화폐를 쓰고 싶으신가요? 정부가 모든 걸 들여다보고 통제하는 디지털 유로인가요? 아니면 누구의 간섭도 없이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진정한 블록체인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인가요? 이 질문이 앞으로 우리의 경제적 자유와 금융의 미래를 결정하게, 결정하겠죠. 저희 영상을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보고 싶으시면 크립토뉴스 코리아 오피셜 텔레그램 채널과 크립토뉴스 코리아 오피셜 챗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가 페이스북 페이지도 오픈했으니까요. 페이스북에서 크립토뉴스 검색하셔서 들러주셔서 좋아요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